비비.
추가재료 나 버린 거 아니지? 추가재료 형 나 버린 거 아니지? 오! 씨발! 안 버렸구나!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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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얘 어디가?
What the fuck?
Nice. 아, 믿고 있었다고 젠장! 씨봉.
You can go to T P.
몰라, 씨 맞을 수 있는 뺑이 남아. 개코, 오멘, 피닉스 다, 다 쳐맞았어. 네 개 맞았어, 네 개 뺑, 씨. <laughs> 네 개는 맞은 것 같아가 아니라 실제로 네 개를 맞았어요. 이거 봐, 랭크하는 친구들은 전부 다 솔로 큐 한 사람이 없어. 다 듀오야. 듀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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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듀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, 잡혔네. 뭐하지? 감시자 척후대 합니다인데 갑자기 하기 싫어졌어. 이러면은 아, 브리치 하기 싫어. 아... 아씨. <laughs> 아, 뭐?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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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내가 봤을 때 이게 맞아. 가보자고. 어우, 야, 상대편 조합 무서운 거 봐, 얘들아. 어? 근데 여기서 놀라운 거는 그냥 딱 하나, 레이나 차이라는 거 아시나요, 님들? 사실 레이나 하나 차이인데 어, 이게 저렇게 무서워 보이냐. Hello. 나 무서워.
마비 마비 마비.
이 녀석. いらっしゃいませ.
메이 메이 메이.
오케이. 어?
인사.
아니거든.
인사 인사.
스파이크 설치.
아니야. 와, 근데 솔직히 이거는 물론 이제 유튜브로 봤을 때는 이제 의자 치는 게 나오겠지만 이 상대가 잘 쐈습니다. 제가 못한 게 아니에요. 상대가 잘했어요. 너희도 근데 그런 식으로 자꾸 나 B 혼자 보게 만들어.
비지점 적 발견.
우후! 바로 런쳐주고 one tower. Tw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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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. 그쵸, 벽 지렸죠. 살짝 이제 보일 듯 말 듯한, 보일 듯 말 듯하게 만들어가지고 들어오고 싶게 만드는. 나 근데 이런 식으로 자꾸 B 혼자 냅둘 거야? 그런데 A 뚫릴 거야? 먼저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Nice good.
오케이.
제가 또 기가 막힌 궁을 알아왔거든요.
에피나님.
이 궁이 또 기가 막히거든. A 오면 내가 막을게. Nice. 어? 너 혹시 그만 죽을래? 좋아 좋아. 내가 A 혼자 막아볼게. 요거는 타이밍 pick으로 한번 잡고.
더 잘 숨었어야지.
레이나야, 나 혹시 죽는 거 아니지? 이거 와가지고.
Market.
아, 뭔가 근데 이럴 것 같더라니. 결해 결해. 오케이.
M S three, M S three.
오오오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! 호호! 아! 아, 머리 때렸으면 잡았다. 아, 이겼다. 이거 머리 때렸으면. 아! G도 십 대 삼인데 에피나도 십 대 삼이네. 저는 삼 대 십이에요. <laughs> 십 대 삼이면 좋겠네. 나 상대팀에 껴줘. 형 자꾸 브리치한테 깎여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 뭐 템 쓰고 나오는 거. 야!
스파이크를 재장전 중.
아니 어찌하여 이런 이런 안 좋은 소식만 땡깐다. Nice. 어, 얘들 안전하게 하네.
더 잘 숨었어야지.
나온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애기만데?
한 명 남았습니다. 준비 완료.
삐고정이야, 삐고정. 여기서 진정한 고수는 이 층 가가지고 씨티 대놓고 보다가 메인 타이밍 피 간다. 그렇지. 그걸 받쳐주는 aim이 있어야 한다는 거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러면 조진 거 알지? 어? 아, 찍힌 거 그대로 썼는데 맞아 죽었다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좋아요. <clears throat> 이런 판은 뭐 저도 별 감흥도 없어. 아, 근데 지금 프로게이머들이 아무도 게임을 어 돌린다 돌린다. 그래도 첫 kill 다섯 개 만족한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어? 제타 슈가제로상인데? 뭐야, 경기 끝나고 팬미팅 끝나고 왔어요? 뭐야, 팬미팅 벌써 끝났어? 이러면 딱 두 가지 선택지네. 여기서 브리치 혹은 체임버야. 아, 브리치는 좀 그런데. 사피, can you breach? I can play Sky.
좋아. 어디로 가면 돼?
One more.
한 명 남았습니다.
저놈 조져라! Nice!
One heaven.
Pushing C T, pushing C T.
스파이크 설치.
이러면 또 할만하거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왜, 왜, slow, slow.
I say insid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Let's try.
아이고. 오멘 티피, 오멘 티피. 우후!
스파이크가
이모떼! 이런 얌찌가!
열어. 그리고
가자, 가자, 가자! 우후!
Shush.
씨부레 몸샷 세 대 맞췄는데 세 명이 죽네. 이게 인생이지. 한 번 더 가자. 이게 맞아. 케어 티피.
T P T P T P T P. 아, C T C T
오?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Nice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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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최종 라운드.
Sky, you can fall. You can A side take.
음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I play B.
B
추가 재료 나 버린 거 아니지? 추가 재료 나 버린 거 아니지?
한 명
오! 씨발! 안 버렸구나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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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얘 어디가? Nice. 아, 믿고 있었다고 젠장. 씨봉.
We can go to T P.
몰라, 씨 맞을 수 있는 뺑이 남아. 개코, 오멘, 피닉스 다, 다 쳐맞았어. 네 개 맞았어, 네 개 뺑, 씨. <laughs> 네 개는 맞은 것 같아가 아니라 실제로 네 개를 맞았어요. 이거 그리고 다 각각 다른 그 색깔의 플래시를 가지잖아요? 아, 나 눈 아파 죽는 줄 알았네. 색깔이 네 개요. 아이고, 몇 명이 죽은 것이요. 사이트, 사이트.
그래, 우리 도망치자. 제로 형, 우리 도망치자. 후후! Adiós, adiós, adiós.
장난 끝이야.
야, 피닉스 궁 켰다. 이건 자신감 있게 잡아야 돼. 뭐야 이거, 미친놈인가?
One short, one C T.
꺼져. 우후. 가자 가자 가자. 뭘 드디어 한 건이요. 나 지금 세 건, 네 건, 다섯 건 중인디. 어? 우리 칭찬할 때는 좀 그 그 다 뺍시다.
Can fake it, bar.
어? 칭찬할 땐 깔끔하게. 오, 낙연이 이번 라운드 기가 막히셨네요.
Uh, he no money, careful, five. Okay.
이번엔 내가 봤을 때 난전이 예상되니까 팬텀 들겠습니다.
I uh, I start here.
새끼들 징그러운 궁극기를 보세요. 이거 딱 봐도 개판되거든요. 이거 무조건 팬텀.
One B.
I'm blind. 팀을 믿어! 하나님, 하나님, 하나님! 설 받고 가겠습니다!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오, 씨발!
Help me!
뒤져, 그냥 뒤져, 뒤지라고. Easy 위디야. Plant for main, guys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Kill him, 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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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 him, kill him. 따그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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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그닥. 우후. 공구슬은 먹어야지. Nice! 형님들 좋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지지.
G G, nice team.
그래, 수비가 어렵거든 이 게임. 아, 아하. 아, 이디지 친구들이었구나. 킬조이는 제타 텐시였네.